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미카쌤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일하고 계시는 영지 디자이너와 함께 로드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이섀도우 뽀개기, 아이섀도우의 <laughs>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부분 청담동에서 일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하면은 고가의 제품만 사용할 것 같고 브랜드 제품만 사용할 것 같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품력이 좋고 발색이 굉장히 좋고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많이 선호해서 사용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제가 원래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오 년까지 브랜드에서 제품 개발을 같이 담당을 했었는데 로드샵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에 있는 타겟 상품을 정하거든요. 그래서 타겟 샴 <laughs> 타겟, 타겟 상품을 정해서 케이스만 다르고 내용물은 똑같은 제품을 만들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아, 굳이 브랜드를 선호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따끈따끈한 신상 섀도우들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기 편한 그런 제품들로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이제 사인 좀 같이 해줘. 오늘 이제 영지쌤하고 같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영지쌤이 추천하신 제품 좀 보여주시겠어요?
어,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스쁘아에서 나온 팔레트인데요.
음.
리얼 아이 팔레트, Peach Like, Rosy Feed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어요. 이 Peach Like는 웜 톤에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쿨 톤에 이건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보시면 이거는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이건 좀 중간 톤, 그리고 이건 좀 포인트 섀도우로 사용하실 수 있고 글리터들도 블링 블링해 보이고 싶으실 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요즘 팔레트들은 다 막 이것저것 막 사람들이 가방에 넣고 다니기 힘드니까 좀 멀티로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쉐딩, 블러셔, 아이 메이크업 다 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음.
블러셔 이게 칸이 되게 작아가지고 블러셔 브러쉬가 좀 크신 분들은 다른 데 침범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laughs> 침범할 수 있어서 볼터치를 했는데 이 글리터들이 딸려 나와가지고 막 광나고 막 그런 경우 어, <laughs> 뭐 이런 게 블러셔들도 다 아이섀도우로 사용해도 예쁜 컬러예요.
<laughs> 침공을 해. <laughs> 맞아, 맞아. 침공을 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자기 까는 거 아나 봐. 음.
되게 봄을 겨냥해서 나온 컬러여가지고 되게 컬러감들이 다 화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클리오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일 호 Coral Sparkle 컬러입니다. 색상 구성은 이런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팔레트인데요. 핑크 어딕트입니다.
제품 구성으로 봤을 때 타 브랜드는 웜 톤과 쿨 톤으로 나뉘어져 있다면 warm tone, cool tone 구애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발색이 안 되는 거예요. 저희는 빠른 시간에 많은 분들을 메이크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발색이 안 나오니까 여러 번 해야 돼서 비효율적이다라는 <laughs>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왜 과연 클리오에서 이런 제품을 만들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닐까.
맞아요.
왜냐하면 솔직히 발색이 너무 잘 되면 딱 발랐을 때 실패하실 확률이 높잖아요. 근데 발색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처벌처벌 하셔도 실패하실 확률이 적은 거죠.
처음 하시는
뭔가 큰 그림은 그런 게 아닐까? 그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진짜.
다음 제품은요?
저는 그 웨이크메이크에서 나온 무드 스타일러.
음.
첫 번째 컬러는 좀 브라운 음영 섀도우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고, 이 두 번째는 누디 로즈 컬러인데 이거는 좀 쿨 톤 계열의 사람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고, 세 번째 컬러는 비코랄 컬러인데 이거는 진짜 완벽한 웜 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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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웜 톤에 어울리는 팔레트고, 되게 좀 과즙미 넘치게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면 이 비코랄 컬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분위기 있게 음영감 있게 하고 싶으시면 이 노멀 브라운, 이 음영 컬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음.
그 에스쁘아 같은 경우에 이 칸이 되게 좁아가지고 브러쉬 좀 침범하실 수 있었었는데, 응, 응.
음. 음. 아까 침공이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침공, 침공.
<laughs>
이거는 되게 길게 나와가지고 별로 다른 섀도우에 그렇게 침공할 것 같지 않은 <laughs> 컬러예요.
음. 평화주의자 섀도우네요.
응, 응.
네. <laughs>
이것도 되게 순서대로 위 칸이 베이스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밑에 칸이 포인트 줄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양 사이드로 글리터가 있어요.
음. 음.
이 글리터들도 되게 포인트로 잘 사용하시면 되게 예쁘고 조금 블링 블링하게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일단 쉐딩 컬러가 되게 잘 뽑아진 것 같아요. 원래 쉐딩에 붉은 톤이 많이 들어가면 쉐딩하기 굉장히 티가 많이 나잖아요.
많아요.
그래서 붉은 톤이 빠져있는 greyish 계열의 쉐딩이 들어가면 훨씬 티가 안 나는데 색 조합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아이브로우에 써도 되게 적합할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이 많네요.
네, 맞아요. 저 쿨 톤 팔레트에서 제가 제일 추천하고 싶은 색깔이 요거. 이 오팔색 글리터인데 손 각도에 따라서 조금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그런 글리터라서 어디
음, 음. 클럽 같은 데 갈 때?
클럽 같은 데나 좀 페스티벌 이런 데 <laughs> 이런 데 갈 때 사용하기 좋은.
음. <laughs> 음. 많이 가시나 봐요.
한 번도 안
네. <laughs> 그럼 이런 펄 같은 거 바르는 팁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손으로 바르시는 게 솔직히 제일 발색 같은 거는 잘 되긴 하는데, 손으로 발랐을 때는 처음에 깔았던 베이스 섀도우들 같은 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 브러쉬를 사용하게 되면 분조모로 사용하시던가 팁 브러쉬 같은 거 있으시면 간단하게 팁으로 사용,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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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렇게 펄, 오팔 펄 같은 경우에는 가루 날림이 되게 심하잖아요.
맞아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고 해도.
되게 굵어가지고.
네, 굵기 때문에 팁 브러쉬나 손가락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바르실 때는 위치를 정확하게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눈두덩이 전체에 바르면 뭔가 진짜 사이코 기 느낌, 어, 사이버 느낌?
사이버.
뭐 이런 느낌으로 나시기 때문에 이렇게 눈 이렇게 만져봤을 때 동그랗게 튀어나온 그 윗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신다든지 아니면 눈 밑에 앞부분에서 삼분의 일 정도 지점까지 발라주셔가지고 약간 영롱한 느낌을 내시면 좋죠.
참 좋아요.
음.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페리페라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일 번이 들숨의, 맞아요?
네, 맞아요.
들숨의 음영, 날숨의 그윽함. 그리고 이 번이 코라라케의 핑크 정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굳이 웜과 쿨을 나누지 않고 둘 다 사용하셔도 무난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계열이 두 가지인데 같은 톤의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바르셨을 때 뭐 바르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서부터 뒤에 이렇게 순서대로 쭉 바르셔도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다양한 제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최애템으로 뽑으시는 섀도우 한 가지만 골라주시겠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음. 음.
제 얼굴에는 그렇게 막 음영감 있게 하지 않는데 제가 막 사용하는 컬러들 음영감 좀 많이 있는 컬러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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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 제품 페리페라에서 나오는 코라라케의 핑크 정설. 왜냐하면 대부분 동양인들이 웜 톤 피부가 많으시기 때문에 제품도 뭔가 핑크보다는 피치나 오렌지, 골드, 브라운 이런 계열이 훨씬 많이 출시가 되잖아요. 근데 핑크 계열은 솔직히 찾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한 발색이 되는 채도가 높은 핑크 컬러들도 많이 있어서 다른 제품들과 좀 구별할 수 있는 최애템으로 저는 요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짜잔! 여러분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뾰뿅! <laughs>
뼈 <laughs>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눌러.